영상 시청 전 센스 있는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네이처하이크 캠핑 상자. 캠핑 가방 정리할 때마다 짐이 자꾸 쏟아지고 어디에 뭐가 들었는지 헷갈린다면 이 폴딩 박스 하나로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위에 버너나 쿨러 같은 걸 올려놔도 형태가 흐트러지지 않고 상판이 단단해서 사이드 테이블처럼 활용도 가능하죠. 위에서 여는 것뿐만 아니라 옆면 도어가 열리니까 상판 위에 뭐가 올려져 있어도 굳이 드러낼 필요 없이 옆으로 바로 꺼낼 수 있습니다. 랜턴, 식기, 간식 등 자주 꺼내는 캠핑용품은 딱 이 구조가 제격이에요. 이십오 엘는 차량 안이나 테이블 밑에 두기 좋고 오십에서 육십 리터는 본격적인 캠핑 장비 수납용으로 완벽합니다. 접이식 구조라서 캠핑이 끝나면 납작하게 접어 차 트렁크에 쏙 넣을 수 있어 공간 차지도 거의 없죠. 색상도 감성 캠핑에 어울리는 톤으로 나와서 텐트나 캠핑 체어랑 매치했을 때 딱 예쁘게 떨어집니다. 튼튼하고 예쁘고 실용적이고 심지어 테이블로도 활용 가능하니까 가성비로 따지면 이만한 아이템이 없습니다. 휴대용 태양광 라디오. 캠핑을 자주 다니다 보면 꼭 한 번쯤은 전기 끊기고 핸드폰 배터리 일 퍼센트 남은 그 순간을 겪게 되죠. 그럴 때 이 태양광 충전 크랭크 비상 라디오 손전등 하나면 진짜 든든합니다. 낮에는 태양빛으로 충전해두고 밤에는 손잡이 돌려서 직접 전기를 만들 수 있으니까 설사 캠핑장에서 전기가 끊겨도 걱정 없습니다. 랜턴처럼 환하게 밝혀주는 강력한 엘이디 후레쉬 덕분에 텐트 안 조명으로 써도 충분히 밝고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있어서 핸드폰 충전도 문제없죠. 라디오 기능도 단순히 덤이 아니라 생각보다 쓸모가 많아요. 캠핑장 근처 기상정보나 비 예보 들을 때 혹은 고요한 산속에서 잔잔한 음악 틀어놓을 때 그 아날로그 감성이 분위기를 확 살려줍니다. 불멍하다가 갑자기 불빛이 필요할 때, 텐트 안에서 살짝 어두울 때, 혹은 캠핑카 옆에서 충전이 필요할 때 이 비상 라디오는 있으면 좋음이 아니라 없으면 불안한 그 정도의 존재입니다. 요즘 같은 시대엔 감성 캠핑에도 생존 캠핑에도 꼭 하나쯤 챙겨야 할 아이템이죠. IGT 삼 유닛 테이블. 이 제품은 X자형 안정적인 프레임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보기보다 훨씬 단단하고 흔들림 없이 버텨줍니다. 다리를 펼치고 상판을 올리면 바로 완성돼서 별다른 공구 없이도 누구나 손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이 테이블의 진가는 확장성에 있습니다. 유닛 보드를 연결해 측면 공간을 넓히면 메인 테이블 옆으로 버너나 화로대를 배치해도 여유가 생깁니다. 커플 캠핑이든 가족 캠핑이든 테이블 위에 그릇이 넘쳐날 걱정 없이 널찍하게 쓸 수 있는 거죠. IGT 호환이라 기존 장비들과도 찰떡같이 맞물려서 이미 IGT 시스템을 쓰고 있다면 연장 테이블처럼 자연스럽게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대는 합리적인 편인데 그 안에 담긴 완성도와 활용도를 생각하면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만합니다. 단단하고 확장 가능하고 감성까지 챙긴 완벽한 테이블로 이거 하나면 다음 캠핑 준비는 끝입니다.
모비가든 이십오 리터 아이스박스. 하드쿨러 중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솔직히 말도 안 됩니다. 두꺼운 단열 구조에 묵직한 무게감, 손에 잡히는 튼튼한 재질감까지 싸구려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뚜껑은 탄탄한 고무 걸쇠로 밀폐되어 보냉력이 꽤 오래가는데 얼음 넣고 이틀 정도 캠핑 다녀와도 물이 덜 녹아있을 정도라 여름철에도 안심이죠. 게다가 윗면은 낚시할 때 의자 대용으로도 쓸 만큼 단단해서 쿨러 하나로 보관부터 휴식까지 해결됩니다. 음료 두 잔을 올려둘 수 있는 컵홀더도 센스 있게 자리 잡고 있어서 캠핑 테이블 대용으로 쓰기에도 딱 좋습니다. 화려하지 않아 오히려 더 고급스럽고 스티커 몇 개만 붙여주면 나만의 감성 아이스박스로 변신하죠. 물론 무게감이 조금 있는 편이지만 그건 단열 두께와 내구성 때문이니 감안할 만합니다. 플렉스테일 전기 공기 펌프. 이 백이십이 그램 초경량 휴대용 에어펌프는 필수템입니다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지만 강력한 압력으로 공기침대, 에어소파, 튜브 매트까지 순식간에 팽창시켜줍니다. 버튼 한 번이면 알아서 바람이 차오르는 속도감이 정말 시원합니다. 램프 기능이 있어 어두운 밤 텐트 안을 은은하게 밝히고 조명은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해 손전등처럼 밝게 비추거나 주변 조명처럼 은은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필요할 땐 두 가지 모드를 결합해 완벽한 캠핑 무드를 만들어줍니다. 에어펌프 하나로 공기도 넣고 옷 압축도 하고 텐트 조명까지 해결되니 이보다 효율적인 캠핑템이 있을까요? C타입 충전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며 방수 설계 덕분에 약간의 물방울쯤은 문제 없습니다. 네이처하이크 방수 매트. 이 제품은 텐트 앞에 깔아두면 깔끔한 거실처럼 변신하고 잔디밭 위에 펼치면 즉석 피크닉 존 완성되는데 비가 오거나 땅이 젖어 있어도 방수 원단 덕분에 엉덩이까지 보송하게 유지됩니다. 접으면 손바닥보다 작게 쏙 들어가서 백패킹이나 오토 캠핑, 심지어 자전거 캠핑에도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. 배낭 사이드 포켓에 쑤셔 넣어도 공간 차지 거의 없고 필요할 땐 꺼내서 순식간에 내 자리가 완성돼서 커피 한 잔 내려놓고 별 보며 누워 쉬기에도 딱이에요. 또한 내구성도 훌륭해서 뾰족한 자갈이나 나뭇가지 위에서도 쉽게 찢어지지 않고 오염이 묻어도 물티슈 한 번이면 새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됩니다. 그래서 캠핑 고수들은 이걸 그라운드 시트, 테이블 매트, 쉘터 안 러그, 피크닉 매트로 다용도 활용하죠. 블랙독 캠핑 선반. 캠핑 갈 때마다 짐 정리 때문에 머리 아프셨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가볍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튼튼하고 조립은 말 그대로 삼 분 컷. 도착하자마자 텐트 옆에 쓱 펼치기만 하면 순식간에 깔끔한 캠핑존이 완성돼서 식기, 버너, 랜턴, 커피용품, 잡동사니까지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돼서 찾기도 쉽고 보기에도 감성 한가득입니다. 특히 공간 절약형 디자인이라 자리 차지도 거의 안하고 접어서 차 트렁크에 넣어도 부담이 없죠. 이동도 편하고 세척도 간단해서 진짜 막 써도 예쁜 제품이에요. 캠핑뿐만 아니라 차박, 글램핑, 피크닉까지 어디든 들고 가면 바로 나만의 미니 캠핑 스테이션이 됩니다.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깔끔해서 감성 캠퍼 감성에 딱 맞아요. 웨스트튠 야전 침대.
캠핑 갈 때마다 매트 깔고 이불 펴고 바닥 울퉁불퉁해서 허리 아파본 사람이라면 이제 진짜 이 야전 침대가 왜 필수템인지 알게 될 거예요. 이 제품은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프레임 덕분에 설치는 순식간이고 누웠을 때 그 안정감이 진짜 놀랍습니다. 흔들림 없고 원단이 탱탱해서 몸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 지면에서 살짝 떠 있어서 한여름엔 습기 걱정 없이 시원하고 겨울엔 냉기 차단까지 완벽하죠. 바닥이 고르지 않아도 걱정 없고 텐트 안에서도 간단하게 설치 가능해서 차박이나 솔캠, 가족 캠핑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접으면 슬림하게 수납 가방에 쏙 들어가서 트렁크 공간도 절약되고 들고 다니기 정말 편하죠. 무엇보다 이 가격대에서 이런 퀄리티라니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말이 딱이에요. 숙면까지 책임지는 감성템으로 진짜 캠핑 좀 해본 사람이라면 왜 다들 이걸 두 개씩 사는지 이해될 거예요. LiitoKala 손전등. 이 손전등은 밝기 조절과 줌 기능이 가능해 캠핑장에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멀리 있는 산길을 비추거나 텐트 주변을 은은하게 밝혀두는 등 상황에 따라 모드를 바꿔 사용할 수 있죠. 또한 내장 배터리 용량이 삼천오백 암페어로 넉넉하여 비상시에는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 가능합니다. 무게는 손에 착 감기는 정도로 가볍고 견고한 메탈 바디 덕분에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. 약간의 비나 습기에도 끄떡없어 야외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크기는 작지만 빛은 강력하고 감성적인 캠핑 밤을 완성하는 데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밤낚시든 캠핑 요리든 갑자기 무언가 찾아야 할 때든 필요한 조명 모드를 딱 맞게 쓸 수 있어서 유용한 제품입니다. 캠핑 천장 팬. 이 제품은 야외에서도 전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천장 선풍기라서 텐트 안이나 캠핑카 내부 어디에 설치해도 공기가 쾌적하게 순환돼서 더운 여름에도 땀 흘리지 않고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날개가 길고 튼튼해서 바람 세기가 충분히 강하고 리모컨으로 단계별 조절이 가능해 누워서도 편하게 바람을 맞을 수 있죠. 게다가 배터리 용량이 커서 하루 종일 켜놔도 걱정 없고 충전도 금방 끝나니 캠핑 일정 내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밤에는 은은하게 텐트를 밝히고 낮에는 공기순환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죠. 화장실이나 작은 공간 환기용으로도 훌륭하지만 캠핑에서는 그 진가가 확실히 드러나는데 텐트 안에서 물기 제거, 습기 제거는 물론 더운 날씨에도 시원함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.